이 영상은 스페인에서 진행된 인비전의 효율성을 보여주기 위해 VR을 이용해 가상으로 체험해보는 영상입니다. 이벤트 발생 시 인비전의 유무에 따라 얼마나 다른지 비교해 볼수 있습니다. 시작은 인비전이 없는 경우에 대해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된 컴퓨터가 있다는 알람이 울리고 있습니다. 해당 컴퓨터의 IP 주소를 확인합니다. 감염된 컴퓨터의 IP가 화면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련 문서를 열어 IP 주소를 검색합니다. 문서에서 해당 IP 주소의 MAC 주소가 검색되었습니다. 맥 주소를 관리자에게 이메일을 보내 해당 스위치가 어떤 것인지 정보를 받아야 합니다. 담당자에게 답변이 왔고 스위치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전산실에 해당 랙으로 직접 가야 합니다. 이제 스위치 포트가 어떤 패치 패널 포트에 패치되어 있는지 직접 찾아야 합니다. 4,500번 스위치를 찾았습니다. 17번 포트와 연결된 패치 패널의 포트를 찾고 있습니다. 패치 코드가 많으면 더욱 찾기 힘듭니다. 다른 포트도 건드려선 안 됩니다. 이제 해당 포트와 연결된 장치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서 연결을 해제해야 합니다. 실제 상황이라면 해당 컴퓨터를 찾아가서 연결을 해제하는 중일 것입니다. 7분 55초가 소요되었습니다. 이는 비교를 위한 가정 상황임을 잊지 마세요. 이제 인비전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IP 주소를 확인합니다. 인비전 시스템 매니저를 열어 IP 주소를 검색하세요. IP 검색만으로 해당 스위치와 연결된 패치 패널과 패치 코드, 포트 넘버와 장치의 위치를 정확히 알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인비전 시스템 매니저에서 보이는 실제 모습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감염된 컴퓨터의 위치를 찾아서 연결을 해제합니다. 가상의 상황을 VR로 체험해 봤는데요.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인비전 사용 유무에 따른 이벤트 해결 시간이 6분 넘게 차이가 났습니다. 포트와 장치가 많이 연결된 곳일수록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인비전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콤스코프의 AIM 솔루션인 인비전이 더 궁금하시다면 IBS 택에 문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콤스코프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IBS